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열왕기하 십육 장입니다. 아하스 왕입니다. 아하스. 아하스 왕은 그렇게 유명한 왕은 아닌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그 악한 왕입니다. 아버지가 요담이고 그 아들이 히스기야인데 아버지도 아들도 믿음이 좋고 잘 섬긴 편입니다. 근데 아하스는 우상을 숭배하는데 앞장섰고 하나님 앞에 악한 왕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아, 우리가 아하스 왕은요. 아하스 왕은 호세아, 아, 호세아 아, 시대 때 호세아가 멸망하는데, 아, 뭐 호세아가 이제 뭐 아수르에 망하거든요. 그 아수르에 망하는데 굉장히 아하스가 기여를 합니다. 아수르를 어, 도와달라고 요청을 해요. 도와달라고 요청했는데 이스라엘의 그 기회에 멸망하게 되어지는 그런 일이고, 베가가 이십 년 동안 통치했는데 베가 십칠 년에 요담 때, 요담이 에, 왕이 되고, 어, 이제 그 베가 십칠 년에 에, 이제 아하스가 아, 이렇게 에, 등극을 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일 절입니다. 십육 장 이 절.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십칠 년에 유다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됐다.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아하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어, 십육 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십육 년 동안 이렇게 왕이 됐는데, 아, 이게 참 이게 짧은 세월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참 악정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여 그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이 불 가운데로 이 사람이요 유다 왕이거든요. 여러분, 아하스가 아하스가 히스기야의 아버지단 말이에요. 근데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했대요, 아들을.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이런 정도로 아주 그 타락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불 가운데로 지나가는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했다. 산당들 푸른 나무 아래 우상숭배했다는 말입니다. 이때에 아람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그랬거든요. 이 이제 이 아하스를 이제 르신과 아 이제 뭡니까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연합해 가지고 쳐들어오는 겁니다. 아 제가 조금 도표를 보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 여러분 이 도표를 보면 이 아하스가 아 이제 아하스가 요 베가가요, 어 베가가 아 이제 이게 좀 잘못 기록됐네요. 요 아하스까지 내려와야 되는데 요 도표 조금 수정이 필요하네요. 어 이렇게 그 보세요. 이제 그 우리가 이 도표를 이렇게 보면 어 이제 여호사밧 왕 때요. 사 대 왕이죠. 요 이제 여호사밧 왕이 여호사밧 왕 때 유다의 사 대 왕입니다. 르아아 여여아 할 때 여호사밧 아닙니까? 여호사밧 왕 때 아합 왕과 친했습니다.
아합하고 왕하고 여호사밧하고 친해가지고 아합의 아들 아달랴를 요람에게 결혼을 시켜요. 어, 그래서 결혼을 하게 되므로 이게 지금 서로 관계가 좋아졌죠. 근데 이제 여호람이 이제 아달랴가 있는데 아달, 아달랴가 이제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고 나서요, 여호람하고 어, 이제 남쪽 아, 여, 아하시야하고 북쪽 여호람 왕하고요, 동시에 죽습니다. 같이 전쟁터에 나갔다가 누가 죽이냐? 예후에 의해서 죽거든요. 예후에 의해서 죽고 나서 아달랴가 왕이 됩니다. 아달랴는요, 아합의 딸입니다. 이세벨의 딸이죠. 그래서 아달랴가 아 이제 예수 말살 정책을 폅니다. 왕자들 다 죽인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아스가 살짝 살아났습니다. 살아나서 요아스가 등극하면서 아달랴가 육 년에 요아스가 일곱 살 때 왕이 되거든요. 왕이 되면서 아달랴를 죽여요. 자, 이렇게 되면 보십시오. 여기에 여호사밧 때 아합 왕하고 친하게 됐지 않습니까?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친하게 됐다가 아, 아달랴에 의해서 막 피비린내 나는 일이 벌어지고 요시야가 아, 아, 등극해서 아달랴를 죽입니다. 그래서 요시야 때부터 어, 이스라엘과 관계가 안 좋아져요. 안 그렇겠습니까? 뭐 이스라엘의 그 왕, 그, 그걸 죽여나는. 그래서 이제 아마샤도요. 아마샤도 이 요아스하고 남, 북쪽 요아스와 아마샤가 전쟁을 하게 됩니다. 전쟁을 하고 어, 요아스도 이제 전쟁을 하게 되고 이런 아마샤도 전쟁을 하게 되고 이, 이렇게 관계가 안 좋아집니다. 관계가 이제 그 이후로 안 좋아져 가지고 이제 이 아하스가요, 아하스 때에 이제 악정을 하게 되는데 오늘 우리가 아하스를 보는데 이 아하스 때에 악정하게 되는데 이 호세아가 쳐들어온단 말이에요. 남쪽 이제 아람하고 같이. 그런데 이때 앗수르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래서 도움을 요청했는데 앗수르가 내려와 가지고 이스라엘을 멸망시켜 버리는 결과가 됩니다. 그런 이야기를 이해를 하시면서 이해가 되시죠? 이제 뭐 제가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하면 여호사밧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과 유다가 사이가 좋다가 아달랴 때 아달랴 때 이후부터 이제 사이가 나빠지기 시작해요. 나빠지게 해서 널리 전쟁을 하거든요. 서로 이제 이스라엘하고. 어, 그러다가 이제 아하스 때, 아하스 때는 어, 이제 이스라엘이 또 아하스를 쳐들어옵니다. 아하스와 이스라엘이 그렇게 쳐들어오는데 이 아하스가 앗수르를 의지하면서 앗수르에게 도움을 요청하는데 앗수르가 내려와 가지고 어 이제 호세아를 쳐부수면서 이제 이스라엘을 멸망시켜 버려요. 이게 이제 아하스가 굉장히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데 그 도구로 쓰여지는 이런 안타까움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는데요. 어 그래서 오 절에 이때에 에 이제 아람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아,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아람하고 이스라엘하고 연합작전을 해가지고 어 이제 아하스를 치러 오는 겁니다. 치로 사이가 안 좋았으니까. 아, 그런데 당시에 아람 왕 르신이, 아람 왕 르신입니다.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그랬거든요. 이제 아람 왕 르신이 엘람을, 엘람을 회복해가지고 아람에 돌리고, 어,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니라, 이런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여기 지금 엘람이 이제 엘람이 엘랏이 엘랏이 굉장히 중요한 요충지입니다. 한번 볼까요? 엘랏이 어딘가 하면 여기를 이야기합니다. 아, 이제 지도를 제가 조금 더 키울게요. 어, 지금 아람이 아람이 이제 이, 이 밑에 이제 엘랏을 이야기합니다. 엘랏이 엘랏이 여기인데, 이 엘랏은요, 이제 그 여호사밧 때, 에? 여호사밧 때, 그, 그 여호사밧 여로보암, 여로보암 이 세와 웃시야 때, 아, 여호사밧이 아니고 여로보암과 웃시야 때에 이 유다 지역은요, 이 엘랏이라는 곳에 진지를 쳤습니다. 이 에센 게벨입니다. 에시온 게벨. 에시온 게벨인데 여기가 이제 엘랏이라는 곳인데, 이스라엘이요 땅이 이렇게, 유다 땅이 이렇게까지 다 정복이 된 거죠. 이게 굉장히 요충지입니다. 왜냐면 홍해로 나가는 어, 도로가 됐고요. 오빌이라는 곳에 가서 금도 캐고 이랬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이 에시온 게벨이라는 이 엘랏, 엘랏에다가 진지를 쳤는데, 아람이 이스라엘하고 아람하고 연합해가지고 유다까지 쳐들어가 이 엘랏을 정복했다는 겁니다. 뭐 땅을 다 정복한 게 아니고 요, 요충지를 어, 정복했다, 이런 이야기가 아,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걸 어, 볼 수가 있는데, 어, 그 외에 이제 나중에 또 지도를 한 번 더 보기로 하고, 어, 이제 이제 엘랏이 그렇습니다. 엘랏이. 그래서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원래 유다 것이었습니다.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습니다. 이러니까 이제 아하스가 얼마나 속이 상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아하스가 앗수르 왕 아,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냈습니다. 이르되 아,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친히 청하건대 올라와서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앗수르의 아하스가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는 이렇게 간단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역대하하고 그리고 이제 특별히 이사야서, 이사야서는 이 아하스 이야기를요 잘 하고 있습니다. 아하스 이야기를 세밀하게 이사야가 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보는데요. 이사야서 그, 그 칠 장을 한번 음, 보고 올게요. 우리가 십육 장 하다가 이사야서 어, 칠 장에 보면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그러지 않습니까? 예? 아하스 왕 때에 아람 사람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의, 베가 왕이 올라와 예루살렘을 쳐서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그러면서 이제, 에, 이제 그 아하스를 쳐들어온 이야기를 어, 이사야도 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때 에, 이제 정표를 보여주겠다. 아하스에게 그랬습니다. 이스라엘하고 아람하고 같이 연합해서 쳐들어오니까 아시아가 막, 에, 막 아하스가 막 벌벌 떨었거든요. 떠니까 떨지 말고 하나님이 함께한다. 하나님 앞에 징조를 구하세요 하니까 아, 나 그거 안 구하겠다고 막 이러다가 하나님이 일방적으로요, 이, 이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선포를 하고 아하스 왕 때 선포를 합니다. 막 아들을 막 불에 갖다 바치고 하는 이 아하스 왕 때 말이에요. 선포를 하면서 말합니까? 너희에게 주실 것이 있는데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한다. 너가 어떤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는데 하나님이 함께하는 걸 의지하고, 그래서 이 르신하고 이제 뭡니까 아람하고 이스라엘하고 연합해서 이렇게 쳐들어오지만은 이 쳐들어오는 이 일이 두 부죽갱이 같이 그렇게 힘을 발휘하지 못할 거다. 이런 걸 막 예언을 해주는데 아하스가 이때 잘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이사야서거든요. 이사야서 일 장 볼까요? 일 장 일 절에 보세요. 어, 유다왕 요시야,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사야를 읽어야 되는 거예요. 이때 나중에 이사야 읽을 일이 있을 겁니다. 요, 요런 때에 이 아하스 때, 히스기야 때 이스라엘이 멸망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멸망하고 나서 우리가 그 이 성경을 어, 이, 이, 이사야서를 읽게 될 겁니다. 아, 이렇게 이사야서 일 장에 보면 어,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요. 여러분 그 미가서 일 장 일 절을 한번 볼게요. 미가서 일 장 일 절에도 보니까 유다 왕 요담과 아하스와, 여기도 아하스 나오잖아요. 히스기야 시대에. 그러니까 미가서도 유다 왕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그리고 일 장 일 절이 참 중요합니다. 아, 그 중요하고 어, 이렇게 하는데 그 이제 그 우리 어, 아모스도 보세요. 아모스도 보니까 유다 왕 웃시야의 시대에 그렇지 않습니까? 어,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에 지진 전 이 년에 지진이 일어났다는 걸 이때 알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런 그 이런 그 시대적인 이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이게 언제입니까? 유, 유다 왕 히스기야 시대, 히스기야 시대고 웃시야 시대에 여로보암 웃시야 왕이고 여로보암 때에 뭐 이런 이야기가 지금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읽는 부분에 읽는 이 부분이 많은 그 뭡니까 많은 그 선지자들이 이렇게 활동했습니다. 뭐 어, 암, 아, 아모스, 미가, 조금 전에 미가도 봤잖아요. 미가 일 절 일 절에 보니까 이거 미가입니다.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미가에도. 그리고 이사야 일 장 일 절에도 유다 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그러니까 이제 이런 사람들이 이때 활동을 했다 하는 걸 거의 역사서가 열왕기하가 괜히 어렵게 느껴지는 거는 그때 활동했던 선지자들과 연계하기가 막 어렵게 느끼고 있는데 그 너무 어렵게 하지 말고요. 이런 것들을 이제 연계해서 아, 그때 활동을 했구나 하는 거, 뭐 요걸 내가 따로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어, 이런 식으로 아하스 때, 아하스 때 있었던 이야기가 이사야 아, 육 장에도 칠 장에도, 육 장은 보세요. 웃시야가 죽던 해에 그랬잖아요. 우시가, 웃시야가 죽으니까 죽던 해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요담이 왕이 되거든요. 요담이, 웃시야가 죽, 죽고 나면 요담이 왕이 되는데, 이 요담이 이제 웃시야가 죽던 해에 하고 이제 그 이사야서 육 장도 시작이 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거든요. 어, 칠 장은 이제 이사야서 칠 장에 보니까 웃시야의 손자 요담의 아들 요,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그랬단 말이에요. 그리고 유다의 아들 아하스 왕 때에 이 아하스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때 이제 에, 이 이사야서 칠 장이 아하스 왕 때의 이야기다. 그리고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하는 이야기가 아하스 왕 때다 하는 거를 아, 저희들이 에, 이제 그 다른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염두에 두고 좀 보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 그 열왕기 에, 하로 돌아가겠습니다. 십육 장 칠 절 이하의 말씀을 보니까 아하스가 앗수르 왕 아, 디글랏 레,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냅니다. 사자를 보내요. 나는 왕의 심복이라고 고백합니다. 이, 이 앗수르 왕에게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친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으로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앗수르의 도움 요청을 하는데 이 도움 요청한 그 계기가 돼가지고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원인이 됩니다. 에? 그래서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어떻게 합니까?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내면서 은금을 주면서 부탁을 하는 거예요. 에, 그래서 이 은금을 다 뺏어가는데요. 이때 은금도 가져가고 뭐 저 요아스 때도요. 요아스가 나이가 좀 들고 나서 제사장이 죽고 나니까 은금을 막 끌어 가지고 갖다 바치고, 뭐 히스기야 때도 이제 앗수르의 은금을 어, 금을 막 성전의 금을 막 뺏어가지고 저 해가지고 끌고 가지고 갖다 주잖아요. 이걸요 하나님이 다 기억합니다. 이래 은금을 갖다 준 거. 우리 요엘서 한번 볼게요. 요엘서 삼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은금을 가져간 그들에게 말합니까? 곧 내가 내 은과 금을 빼앗고 어, 너희가 내 은과 금을 빼앗고 나의 진귀한 보물을 너희 신전으로 가져갔으며 하면서 그 이방 나라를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요, 내 은금을 빼앗아갖고 어, 진귀한 보물을 너희 신전으로 가져갔다고 책망하는 때가 나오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에, 이렇게 막 아하스가 아, 이렇게 빼앗기고 뭐 이러는 것들을 하나님이 다 기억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줬는데 하나님 못 보고 계신 게 아니에요. 나중에 앗수르를요 막 징계할 때에 멸망시킬 때 요엘서를 통해서 막 책망을 하는 거예요. 이런 거 가져갔다고. 이런 거 우리가 뭐 연계해서 전체적으로 좀 보면 그렇습니다. 자, 구 절입니다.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올라와서 어, 와서 도와달라니까 올라온 거예요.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뭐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르신도, 르신 누군가 하면 이제 다메섹 왕입니다. 어, 다메섹의 암몬의 왕이죠. 그래서 이제 담 저, 저, 아람, 아람 왕입니다. 르신이 아람 왕인데 르신을 죽이는 거예요. 죽이고, 아, 르신을 죽이고 이렇게 했다 이랬습니다. 이 무슨 말인가 하면 보세요. 이제 이, 에, 니느웨에서 앗수르가, 니느웨에서 이제 앗수르가 이렇게 쳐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쳐들어와 가지고, 쳐들어와서 다메섹에서, 어, 공격을 하고 다메섹에서 이제 르신을 잡아 죽이고 이걸 점령을 했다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어, 도와달라 이러니까 이제 암몬, 아, 이제 아, 아람부터 쳐는 거죠. 아람하고 이스라엘하고 연합회가 쳐들어왔기 때문에 그래 아람부터 어 이제 접수를 합니다. 앗수르가 아, 르신을 죽였더라. 그러면서 아라, 아하스 왕이 어, 왕이 앗수르 왕 이제 앗수르 왕 어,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습니다. 그럼 다메섹에서 이제 쳐부수니까 이 다메섹에 지금 쳐들어와서 여기 있단 말입니다. 이게 여기서 이제 이 만나러 어, 아스, 이제 이게 앗수르 왕을 만나려고 앗수르 왕이 이까지 와가지고 이게 쳐부수니까 이게 만나려고 이 다메섹으로 갔다 이 말입니다. 아, 다메섹에 가서 만나는데 이 참 희한한 일이 벌어집니다. 만나러 가서 거기에 있는 제단을 봤어요. 다메섹에 있는 아람의 제단을 보고 여기에 은혜 받습니다. 아이고, 이, 이, 이 아하스가. 여러분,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 그러고 임마누엘의 영광이 우리에게 넘쳐나고 이러는데 엉뚱한 데 신경을 써가지고요, 엉뚱한 데서 은혜 받는다니까. 예, 여러분, 이 아하스처럼 우리는 이, 이 심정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아하스 왕이 그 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 양식을 <laughs> 그려가지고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냅니다. 아, 이방 제단을 말이에요. 막 그려가지고 막 감동내고 너무 크고 좋으니까 막 하나님 그거 원하는 게 아니에요. 에? 으리으리한 걸 원하는 거 아니고 하나님 시키는 대로 하는 걸 원하는 거죠. 그래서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 도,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보낸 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아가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너 이래 만들어라고 왕이 시키니까 이 아하스가 아들도 막 불 가운데 지나가게 하지 뭐, 어, 또 저 아람에 가가지고 막 제, 이방신 섬기는 그 제단 보고는 막 감동을 해가지고 막 그걸 갖다가 그림을 그려가지고 보내가지고 이래 만들어라 그러지. 그러니까 또 제사장은 또 그걸 만들지. 이게 전부 다 쏙통이 전부 다 타락한 게 하나예요. 십이 절에 보니까 왕이 다메섹에 돌아와 제단을 보고 만족합니다. 제단 앞에 나아가 그 위에 제사를 드리되, 아이, 자기가 제사 지내면서 자기의 번제물과 소제물을 불사르고 또 전제물을 붓고 수, 수은제 짐승의 피를 제단에 뿌리고, 자기 생각대로. 이 지금요 예수 믿으면서도 이래 하는 사람 참 많습니다.
예수 믿으면서도요, 예수 안 믿는 사람 아람 같은 데 가보니까 아람이 잘 되는데, 아, 그거 가보니까 막 우상숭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안 믿는 사람 보니까 아, 잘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뭐, 뭐 부적 갖다 붙이고 이러면 자기도 갖다 붙여요. 응? 어디 가고 물어보러 가자 그러면 물어보러 따라가고 말이지. 에이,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에이? 그게 이게 지금 아하스 여러분 잘 되고 못 되고에 자꾸 껍데기만 보면 안 되니까 안 된다니까요. 아하스가요 이래가지고 음 뭐 이렇게 우상을 숭배. 그래 하나님께서 아주 싫어하는 거죠 이게. 에, 그렇게 하고 또 여호와의 앞 성전 앞에 있던 놋제단을요 새 제단과 여호와의 성전 사이에 옮겨다가 그 제단 북쪽에 그것을 두니라 이랬거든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제 이, 이 놋제단이 이렇게 있는데 이 놋제단을 어, 네, 이 그림을 안, 어, 그리가 안 했네. 이, 이 놋제단이 이렇게 있어요. 이 솔로몬이 지은 성전이죠. 이 놋제단이 있고 여기는 이제 바다입니다. 여기 바다고 여기는 물두멍이 이렇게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이제 다섯 개 다섯 개 이렇게 있는데 이걸 갖다가 막 지 마음대로 막 이것도 막 여기 소가 바치도록 하나님이 만들어놓은 대로 만들었거든요. 이게 하나님 만들어라는 대로 만들었는데 이 제단도 만들어라는 대로 만들었는데 이걸 갖다 지 마음대로 막, 막 변형을 시켜요. 이 바다도 막 이 밑에 이 소들이 열두 마리가 바치는데 이것도 내려버리고 말이죠. 이 물두멍도 막, 막 움직여버리고 이 자기 마음대로 아하스가 이런, 이러는 그런 모습 봅니다. 이 보십시오. 이 바다라는 것이 이 소가 세 마리 세 마리 한 사방면에 열두 마리를 바쳐라 이렇게 하고 그 크기나 직경이나 하나님이 다 지시한 거거든요. 이 물두멍입니다. 물두멍에는 이런 구루마 같은 데 이런 데 실어가지고 이제 열 개를 만들어서 다섯 개 다섯 개 이제 양쪽으로 나란하게 이렇게 놔둬라 이렇게 했는데 이런 것들을 위치 변경을 자기 마음대로 다 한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를 자기 생각대로 말이지. 이러면 하나님 기뻐할 거야 이런 식으로. 아, 이건 여러분 아닙니다. 성경 시키는 대로 예수 믿어야 돼요. 시키는 대로 우리는 가만히 따라가기만. 그래서 그렇잖아요. 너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라 그랬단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봅시다. 그죠? 십사 절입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아하스 왕이요 제사장 우리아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침 번제물과 저녁 소제물과 왕의 번제물과 그 소제와 모든 국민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다 이 큰 제단 위에 불사르고, 뭐 크다고 좋습니까? 어디 거기에 불살라래요. 하나님께 드린 게 우상숭배입니다. 또 번제물의 피와 다른 제물의 피를 다 위에 뿌리라. 오직 놋제단은 내가 주께 여쭐 일에만 쓰게 하라 하며, 그러면서요 엉뚱한데 막 이렇게 섬기고 자기들은 자기는 어, 그 제단을 옮겨놓고는 막 거기에서는 내만 쓰겠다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 아하스가 하는 겁니다. 참 어, 못됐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의 모든 명령대로 그대로 행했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아하스 왕이 제일 한 일이 실수가 뭔가 하면 우상을 이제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한 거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앗수르에게 도움을 요청을 한 거예요. 그 도움 요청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보냅니다. 아, 그 이사야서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아하스야, 그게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라. 하나님께 정표를 구해봐라. 뭐 그러니까 나는 싫어요. 나는 싫어요. 앗수르 나는 데리고 올 거예요. 그래서 앗수르 데리고 온 게요. 자기 동족, 자기 형제 나라 이스라엘 나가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그 길로 빨리 가둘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어, 그러면서 이제 아하스가 이런 일을 하는데, 어, 이제 그 그때 하나님이 아하스가 말 안 듣니까 하나님 스스로 정표를 보여줄게. 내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한다. 이것을 믿어라. 이러면서 선포한 것이 이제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아주 유명한 성경 구절입니다. 어, 보세요. 십칠 절에 보세요. 아하스가 왕이 물두멍 받침의 옆판을 떼내고, 자기 마음대로잖아요. 보세요. 하나님 시킨 대로 만들어 놓은 건데 물두멍을 그 자리에 옮기고, 물두멍도 옮기는 거예요. 또 놋바다를 놋소 위에서 내려다가 어? 돌판 위에 그것을 두며, 이제 우리 그림 좀 보면서 또 이야기할까요? 여기 보니까 이 놋소입니다. 이, 이 놋소를요, 놋소를 이걸 소가 받치고 있는데 이, 이, 이걸 소 받치는 걸 내려가지고 그냥 판 위에 뒀다. 이것도 이제 구조 변경을 했다. 이럽니다. 하나님 시킨 걸 그대로 안 놔두고 자기가 멋지다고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하면 멋져, 멋져, 보기가 좋아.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예수 믿으면 안 됩니다. 예수 믿는 거는요, 아무리 내가 아름다워 보이고 좋게 보여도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그래서 놋바다를 놋소 위에 내려다가 소 위에다가 위에서 내려다가 돌판 위에 그것을 두며, 십팔 절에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옮겨. 이 앗수르 왕이 무서워가지고 어 이제 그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이제 옮겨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하스가 아하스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유다 왕 역대시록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하스가 그 조상과 함께 자매 다윗성과 그 열조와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됐다. 그래서 아하스에 대해서 기록하면서 아하스가 한 일은요, 전부 다 뭐 아들 불에 갖다 불 위로 지나가게 하고 뭐 이런 일도 뭐 앗수르의 도움을 요청해 가지고 이스라엘이 망하는 발판이 되도록 그렇게 만드는 일, 이 아하스가 진짜 아하스 아하스 진짜 아하다 아하 아하. 에? 여러분 이게요, 막 아하스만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우리의 본능이 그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우리 때문에 다른 데 요청하다가 다른 사람이 그것 때문에 멸망하고 망하고 이런 일들을 만들어서는 안 되죠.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 증거자로서 오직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 말해야 되는데, 우리가 엉뚱한 짓 하면요, 어, 이 아하스가 앗수르를 데리고 오다 와가지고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결론이 일어나듯이 이런 결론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십칠 장에서 보면요, 더 구체적으로 이 제가 지금 말씀하는 아, 이, 이 이야기가 아, 사실이구나. 앗수르를 도움 요청했던 것이 아, 참 아, 형제 나라 이, 이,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계기가 되구나 하는 게 십칠 장에서 우리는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